네, 안녕하십니까. 인테리어 하다입니다. 네, 지금 공릉동에 있는 네, 프랜차이즈 어, 프레퍼스 현장 진행하는 곳에 와 있는데요. 고마스 방수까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곳은 아마 지금 온수기 설치될 자리고요. 나머지 지금 타일 치부 돼야 되고요. 네. 어, 바닥을 보시면 여기 그리스 트랩이 지금 매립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가운데 트렌치 두 개 지금 되어 있고, 지금 여기 보시면 하지 밑작업을 고정을 이렇게 해 놓지 않으면 나중에 흔들려서 트렌치 부분에서 누수가 되거나 그런 문제들이 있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네, 고정을 잘 해놓은 상태에서 피브이씨 배관이라든가 트렌치 고정이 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스 트랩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는 지금 트렌치가 기본적으로 주문 제작해서 좀 더 어, 견고하게 어, 설치가 지금 되어 있고요. 주방에서 지금 전기를 많이 먹기 때문에 이쪽 벽에 보시면은 지금 분전반에 이십 킬로와트 전기가 되어 있고요. 또 이쪽에 지금 오 킬로와트, 지금 이쪽 매장은 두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전체 전기는 이십오 킬로와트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체 여기, 어, 목공 작업이 다 끝난 상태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필름 작업 들어갈 계획이고요. 그리고 오늘 금속, 네, 금속 실층 및 네, 파사드 진행할 계획입니다. 네, 프레퍼스 관련돼서 파사드는 다시 한번 네, 하단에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네, 파, 네, 바닥은 타일 육백 각짜리 마감이고요. 지금 필름, 네, 간접 등박스하고 나머지 이런 부분들 마감할 계획이고요. 이쪽 왼쪽에는 붙박이 의자가 지금 쿠션하고 방석이 들어갈 계획입니다. 네, 벽체는 이곳은 타일로 시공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입구 쪽에 이쪽에 지금 금속으로 음, 네, 카운터 픽업대 음, 지금 음, 준비 예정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해서 네, 프레퍼스 현장 네, 노원에 있는 공릉점입니다. 다시 한번 어, 마감까지 이제 바쁜 일정 일주, 일주 조금 넘게 남아 있는데요. 이 현장 관련돼서 마감 이후에 다시 한번 영상 올리겠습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 현장에서 또 뵙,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